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어, 이제 건빨 됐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한 오 분 정도는 걸렸거든요, 저희 어, 그때도. 한 오 분, 아, 그 메인 받았을 때 한 사 분, 오 분 걸렸던 것 같아요.
근데 메인들이 다치면 금방 턴 날 것 같긴 한데.
지금도 한 사 분은 더,
어, 로보, 로보, 로보 데려가고 있어요.
홍킨도 보여요? 네, 피부로 올 것 같아요.
가심 뛰고 있대요.
카심 다 왔어요. 카심 다 왔다. 다 왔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열어놓. 위에서 내려와요. 위에서.
오케이.
로보, 로보 뒤로 나갔어요. 위아래로 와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저 밑에 따는 중.
오.
유열. 밑에 정리됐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어, 나 엄청 끌리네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아래 로보야. 아래 로보. <clears throat>
애들 보스만 쳐요. 네.
아래쪽에 이화련.
애들 많,
아래쪽에서 다 와요. 아래쪽에서 로보랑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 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네.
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. 다시 애들.
지금 삼거리 쪽 애들 모이고 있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테디님 그냥 무시하고 들어와야 돼.
네.
와, 얘네 한입하고 다 빠지는 거야? 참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거의 다 죽었어요, 거의. 한 번 좀 썰렸어요. <laughs>
아, 네, 졸다. 아,
어, 양쪽 다 왔어요. 양쪽 다 왔어요.
아, 이게 탈 게 없으니까 진짜 힘들구나. 와, 계속 잘리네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돌아서 가고 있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저녁 애들은 내가 일본인가 보구나.
<laughs>
미친듯이 쫓아오네.
아, 아, 또 죽었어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아, 씨.
어, 애들, 애들 많이 맞고 있네.
피를, 피를 채우고 가요.
그냥 앞에서 잘리고 있어요. 앞에서 잘리고
봤어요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있어요.
저희 한번 정리, 아, 안 되겠죠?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애들이 지키고 있네, 여기서.
애들이, 예, 맞아요. 그래서 지금 갈 수가 없어요.
파알이랑, 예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
삼거리에 이화련.
경계 대상 근처에 있습니다. 경계 대상
어, 샷샷.
아, 나이스.
예, 굿.
어, 잡았나요?
어, 아슬아슬하긴 했지만 샷샷입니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